같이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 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아멘. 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전하는 자에게도 은혜 주시고 온전히 주의 말씀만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가장 큰 환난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 역시 어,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그런데 어, 그 마지막 때 중에서도요, 어, 가장 환난이 극심한 때, 예, 가장 어, 극한에 이르는 어, 고난이 찾아오는 시기에 대해서 어, 말씀해주고 계세요. 어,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어, 우리에게 이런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을 하실까요? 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이때를 잘 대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때를 잘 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분명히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극심한 환난이 찾아오고 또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런 두려운 날이 임하게 될 때 우리가 이날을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고 또 이 환난을 그냥 두려움 가운데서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때를 준비하면, 이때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이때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이 날을 맞이할지를 생각하면서 내가 이걸 깨어서 기도하며 이 날을 맞이해야겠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그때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셔서 우리가 이 날을 맞이하게 될 때 두려움으로, 염려함으로 그렇게 맞이하는 게 아니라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그 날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들을 하십니다. 아, 여러분, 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 마지막 때에 얼마나 두려운 일들이 있길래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실까? 어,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두려워하면서, 그날을 두려워하면서 염려하면서 맞이하는 아, 그런 모습이 아니라 아, 그날을 깨어서 기도하며 준비하는 아, 그런 귀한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깨어 기도하고 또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그것을 깨닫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 때, 특히 가장 극심한 환난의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먼저 좀 볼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어, 본문을 보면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시죠? 멸망에 가증한 것이 어디에 선다고요? 거룩한 곳에 선다라고 말씀하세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다. 네, 그때가 가장 극심한 환난이 시작되는 시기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세요. 그럼 여러분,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게 뭘까요? 멸망에 가증한 것이 뭐죠? 우상입니다. 우상. 우상이 어디 선다고요? 거룩한 곳에. 이 거룩한 곳이 어딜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 교회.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이 서서 우상 숭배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교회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곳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상의 어떤 우상들이 세워지고 우상을 섬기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가 마지막 때라고 말씀하세요. 네. 여러분, 분명히 교회가 교회의 어떤 역할들을 온전하게 이루지 못하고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우상이 섬겨지게 될 때, 그때가 마지막 때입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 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유대에 있는 자들이 어디에 있는 사람들일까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이스라엘 땅, 유대 땅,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어디로 도망하라고요? 산으로 도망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지막 때에 예수님은요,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타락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끊어진 세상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머무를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때가 되면 산으로 도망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교회에서 우상이 세워지고 우상을 섬기는 일이 일어날 때요, 그때는 그냥 피하십시오. 산으로, <laughs> 굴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날입니다. 어, 여러분, 이때는요, 우리가 성전을 지키겠다고 맞서 싸워야 하는 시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왜 세상을 등지고 도망쳐야 합니까? 그래서 세상에 남아서 싸워야 할 시기가 아니고요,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피해야 하는 시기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적들과 맞서 싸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교회를 질서, 하나님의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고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는 일들을 할 때 우리가 그것들을 어, 맞서 싸워서 어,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교회를 지켜야 하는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마지막 때는요, 특히 교회의 우상이 세워지고 우상 숭배하는 일이 일어나는 이 시기에는요, 하나님이 맞서 싸우는 시기가 아니라 도망치는 시기라고 말씀합니다. 그때는 남아서 싸울 게 아니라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도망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이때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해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게 믿음의 모습인가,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이거를 분별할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지금이 맞서 싸워야 할 시기입니까? 아니면 지금이 도망쳐야 할 시기입니까? 그걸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그걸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이 마지막 때가 되기 전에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그걸 도, 듣지 못하고 그냥 우리의 생각에, 아니 교회를 등지고 어떻게 도망쳐, 어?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어? 이 세상이 악하게 지금 변해가고 있는데 우리가 맞서 싸워야지, 이래서 맞서 싸우고 있으면 오히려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요, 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더 필요한 시기예요. 아, 여러분, 아, 우리가 평상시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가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가지고 그걸 주장하면서 살아가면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 뜻대로 살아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 살려고 이렇게 새벽에 깨어서 말씀을 듣고 같이 기도하고 또 공예배를 참여하고 이런 일들을 합니다. 들을 때 여러분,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들려졌을 때 그 말씀을 내가 어떻게 하면 순종해서 살아갈 수 있는가, 그런 믿음의 결단들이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네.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루어져 갔을 때 마지막 때에 가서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들려졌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평상시에 말씀 들었는데 내 생각대로만 살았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그러면 마지막 때에 가서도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살아가게 돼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 시기를 피하지 못해요. 생명을 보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이 마지막 때를 우리가 준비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는 것. 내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첫 번째 모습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어지는 본문 말씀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어떤 환란이 일어나게 되는지, 얼마나 강력한 환란이 일어나게 될지 그걸 설명을 해주세요. 우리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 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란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날을 하나님이 감하지 않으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백성들이, 믿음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없다. 하나님이 이 환난의 날을 줄여주시지 않으면 이걸 그냥 있는 그대로 그대로 다 이 환난이 이루어지게 하시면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을 만큼 그렇게 강력한 환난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환난의 날을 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여러분, 세상이 타락을 해서 죄악으로 가득 차 있고 교회에서는 우상이 섬겨지는 일이 벌어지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숨어서 은밀하게 믿음을 지키고 있는 그 시기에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세상은요, 믿지, 믿는 우리를 끊임없이 핍박하고 대적하는 일을 할 거예요. 그때 여러분, 우리가 그 시기를 거쳐갈 때, 우리가 믿음의 백성들이 그 환난의 때를 거쳐갈 때 그 삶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그날을 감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믿는 우리 때문에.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날을 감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실 때, 마지막 때 이런 타락이 일어나고 이런 악한 일들이 일어나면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 세상을 심판하실 때, 그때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이 타락하고 죄악이 간영해서 환난이 극심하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믿음의 백성들을 간과하지 않으시겠다라는. 아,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은요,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에 속해, 속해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을 주목하시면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일들을 이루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언제나 우리를 향해서 주목하고 계십니다. 비록 환난이, 핍박이 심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돌보고 계시는 것 맞나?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 맞나? 하나님 지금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이 맞나? 이런 생각이 우리에게 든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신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에 와, 이렇게 큰 환난이 오면 내가 이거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내가 이거 살아있을 때 이런 환난이 찾아오면 나 이거 끝까지 견딜 수 있을까? 그런 두려운 마음으로 그때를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렇게 고통 가운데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야 될 죄악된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고 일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간과하지 않으시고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믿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구원에 이르도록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그걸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붙잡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기도의 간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은혜 부어 주실 걸 우리가 믿기 때문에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 하나님이세요. 네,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맡겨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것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시구나. 그걸 믿는 것, 그 믿음을 갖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밭에서 일하는 사람은 겉옷을 챙기러 가야 된다고요? 말아야 된다고요? 아니, 졸지 마시고요. 빨리, <laughs> 빨리 대답하세요. 네. 밭에서 일하는 사람은 겉옷을 챙기러 가라고요? 말라고요? 네, 말라고요. 왜요? 왜 그럴까요? 그만큼 그때가요, 긴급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집에 들어가서 아이고, 이 물건은 꼭 챙겨가야 되는데 하면서 집안에 들어가서 그 물건 챙길 여유가 없더라는 거예요. 밭에서 일하던 사람이 아이고, 겉옷 좀 입고 갑시다. 이게 알몸을 어떻게 도망칩니까? 그래서 겉옷부터 챙기는 그런 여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때가 됐을 때는요, 무조건 생명 보존하기 위해서 도망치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급박하고 또 우리에게 강력한 어떤 위기의 순간이 찾아오게 된다는 거죠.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뭘 바라보고 있느냐, 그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어서 이제 우리가 생명을 보존해야 되는데, 근데 그 순간에 우리가 집안에 있는 어떤 물건을 생각해. 귀중품. 분명히 집안에 있는 어떤 물건을 가지러 간다는 건 집안에 있는 가장 귀한 것, 그거 챙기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마지막 때에는요, 그 집안에 있는 귀중한 물건을 챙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뭘 지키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옷을 벗고 도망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옷을 벗고 이 옷 입고 도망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영혼, 내 생명 구하는 게 중요하다. 그거 지키기 위해서 온 힘을 쏟아야 할 순간에 우리가 뭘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이고, 내 금유치, 내 보석 이러면서 집안 안으로 들어가면 후회할 일이 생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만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만 온 힘을 쏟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세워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었는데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고 이 세상의 중요한 것, 이 세상의 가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우리가 품고 있으면 내가 마지막 때가 되었는데도 내 영혼 구하는 일에 온 힘을 쏟지 않고 다른 것을 생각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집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겉옷 챙기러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가 되면 늦는다는 거죠. 그때가 되면 후회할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소중하고 아무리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와는 비교가 될 수 없어요. 아멘이십니까? 네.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을 대신할 수 있는 이 세상에 좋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 영혼 구원하는 거하고 바꿀 수 있을 만한 세상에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돈, 명예, 권력이요? 아니요. 우리 영혼 구원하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아멘이시죠? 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하라고요? 그런 거 생각할 생각하지 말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온 힘을 다해라. 빨리 이, 이 마지막 때 이 환난의 때를 피해서 숨어라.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것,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때는요, 더더욱 그게 중요해요. 지금은 사실 마지막 때가 아니잖아요. 지금은 아직 교회에 <laughs> 우상이 세워지고 우상 숭배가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세상에서 좋은 것도 좀 생각하고 있고 우리의 영혼을 온전히 구원하는 일에 힘쓰기보다 또 아유, 세상에 좋은 거 많은데 그거 좀 이렇게 누리다가 그때 가서 하나님 더 열심히 믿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 때에는요, 그럴 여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전자의 모습으로 신앙생활 하면요, 마지막 때 가서도 늦습니다. 사실 지금도 우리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세요? 아멘이시죠? 우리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온 힘을 쏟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삶에. 네. 그걸 우리가 평상시에 이루어 갈 때 마지막 때가 가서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온 힘을 쏟을 수 있는 거예요. 그때 가서 할게요. 그럼 늦습니다. <laughs> 여러분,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되는 모습이 뭘까요? 하나님의 나라에 온 힘을 다해서 집중하는 거예요. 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 힘을 쏟아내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때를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영혼 구원에 힘쓸 수 있는 믿음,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다른 가치들을 내가 붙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내 영혼 구원하는 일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극심한 환난을 주셔서 믿는 자들조차도 다 신앙을 포기할 만큼 그렇게 고통스러운 순간이 찾아올 때 하나님, 그날을 우리가 두려워하면서 맞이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날을 준비하는 자 되게 해주십시오. 세상적인 것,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다른 것 바라보면서 그때를 맞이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 바라보고 오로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온 힘을 쏟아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날을 두려워하고 염려하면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